안녕하세요. 이제 저는 교회 안에서 구원받은 사실만으로도 감사한데 봉사할 수 있는 기회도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봉사를 하고 있는 중 힘이 든다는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봉사를 하고 있는 가운데 제 부족함이 많이 보였고 함께 교제하는 형제자매님께도 매번 힘들다는 간증을 드리는 것이 눈치가 보입니다. 연약한 저를 이미 알고 계시고 사용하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시간이 흐를수록 힘이 들다는 간증을 숨기려 하고 힘든 것들은 마음속에 계속 쌓여가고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넘어지지 않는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제 모습에 주님께서 주님 주신 말씀을 매일 듣고 또 매일 밤 기도로 간구해도 눈물만 나는 요즘입니다. 이러한 상황에 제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주님 앞에 합당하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어 질문드립니다. 하나 좋은 질문이죠? 이번에 참 좋은 질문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교회 안에서 구원받은 사실만으로도 감사한데 봉사할 수 있는 기회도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구원받은 사실만으로도 감사하다. 그렇죠? 구원받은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평생 해도 은혜를 갚을 수가 없습니다. 구원받은 은혜 하나만으로도 우리가 지옥에서 건짐받았으니까 이거 은혜 하나만으로도 정말 우리는 충분한 은혜를 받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시죠? 얼만큼 감사하세요? 그러니까 정말 무한 감사입니다. 무한 감사. 왜냐하면 지옥불이 <laughs> 꺼지지 않는 불인데, 그 죄가 그렇게 무서운 거거든요. 그 무시무시한 지옥 형벌에서 이제 구원받았으니까 이게 얼마나 큰 겁니까? 우리 성경 한번 찾아봅시다. 이사야 30장, 이사야 30장, 30장 26절, 26절, 여호와께서 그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겠고 햇빛은 7배나 되어 일곱 날의 빛과 같으리라. 자, 무슨 말이냐면은 쉽게 말해서 이스라엘이 바벨론 70년 동안 포로 생활하다가 70년 만에 포로에서 해방되어서 이스라엘 땅에 돌아왔을 때 그때는 해방이 된 기쁨이 있으니까 해방되어 나왔을 때 달빛은 어떻게 보일까요? 이스라엘 땅에서 보는 달빛은 바벨론의 달빛하고 똑같은 달빛이지만은 해방을 경험한 상태로 보면 어떻게 보입니까? 달빛은 햇빛같이 느껴지고 햇빛을 볼 때는 7배나 밝은 것처럼 아주 굉장히 빛나게 보일 수 있잖아요. 이 감옥에, 어두운 감옥 속에 한 1년간 갇혀 있다가 다 해방돼서 감옥에 나올 때 햇빛을 볼 때 어떻게 보일까요? 그 옛날 햇빛이 아니라 훨씬 더 찬란하게 보일 거 아니에요. 우리가 구원을 받은 그날, 이제 구원받은 그날 교회당 문 딱 나서면서, 저도 구원받은 그날 83년도 9월 25일 구원받은 그날 교회당 문을 탁 나서면서 주님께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야, 이제 난 천국 갈 수 있게 됐구나. 죄짐 벗었구나 생각이 들어가니까 너무너무 감사하면서 교회당 딱 나왔는데 하늘 보니까 내가 보는 하늘이 아닌 거예요. 나무들을 보니까 야, 주님이 만드셨구나 막 실감이 확 나면서요. 내가 새로운 피조물이 했다는 게 이해가 되더라니까요. 그 전에 보던 사물하고 똑같은 사물인데 다르게 보이는 거예요. 이 말이 맞잖아요. 달빛은 햇빛같이 느껴지고 햇빛은 일곱 날의 빛같이 그렇게 아주 밝게 빛나는, 그래서 구원받을 때 아주 마음이 화창하게 되고, 야, 이 얼마나 구원받은 기쁨 얼마나 감사합니까? 큰 기쁨이 있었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면요, 구원받은 것에 대한 이 축복이 얼마나 큰 축복인지를 정말 많이 느끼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파멸에서 건짐받았으니까 정말 이게 구원은 감사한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다음에 이게 봉사할 수 있는 기회, 이제 구원받은 것도 감사한데 봉사할 수 있는 기회도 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 잘하는 겁니다. 봉사는 기회로 주신 겁니다. 기회. 우리가 십자가에 배 죽어가던 강도는 단 하루만이라도 주님께 뭔가 봉사했으면 좋았겠다 생각하지 않았겠습니까? 만왕의 왕 되신 주님께 뭐 조금이라도 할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좋은데 그런 기회를 부여받지 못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봉사할 수 있는 두 번 다시 없는 기회가 주어졌고, 그리스도인들을 부러워하는 것은 천사들은 누구 부러워합니까? 구원받은 사람들을 부러워하잖아요. 교회 안에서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주셨고 이걸 정말 감사하게 여긴다. 맞아요. 그리고 그런 마음으로 계속해야 된다. 맞습니다. 성경 잠언 3장입니다.
잠언 3장 27절. 네 손이 선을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받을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며 네게 있거든 이웃에 이르기를 갔다가 다시 오라 내일 주겠노라 하지 말며. 우리에게 선 베풀 힘이 있거든 마땅히 베풀자, 나의 도움을 필요로 하는 자에게 베풀기를 아끼지 말라. 봉사할 힘이 있고 기회가 주어져서 우리가 특별히 성도들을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또 이웃을 위해서 뭔가 봉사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질 때 그 기회가 주어진 것이 큰 축복이니까 그것을 뒤로 미루지 말아라. 미루면은 그 기회는 다른 사람에게 돌아가는 거예요. 내가 봉사 안 해도, 봉사 안 하면 또 다른 사람 대타가 또 있거든요. 내가 없어도 교회 일은 됩니다. 내가 없으면 교회 일 안 된다? 아닙니다. 교회 주인은 주님이니까 내가 없어도 교회 일은 되는데 내가 쓰임받지 못하면 사실 나만 손해보는, 나만. 그리고 교회 일은 작은 일 또 작은 일이 아닙니다. 교회 안에서 뭐 청소하는 거라든가 이제 그 문 앞에서 인도하다든가 주차 봉사라든가 모든 거지 않습니까? 하나도 작은 일이 없어요. 주 안에서 되어지는 것은 작은 일이 작은 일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경우에도 굴하지 말고 뒤로 물러가지 않는 것이 이게 지혜인 거예요. 히브리 10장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또한 뒤로 물러가면은 내 마음이 저를 기뻐하지 아니라 하시는 주님 다 보고 계시니까 어떤 경우에도 뒤로 물러가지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가져야 되냐면은 내가 현재 있는 위치가 주님이 주신 위치인 것이 맞냐? 그리고 현재 내가 하고 있는 일이 주님이 내게 맡기신 것이 맞냐? 이 확신이 필요한 거예요. 그 확신이 확실하게 있으면은 주님이 그만두라 할 때까지는 그만두지 않고 주님이 그만두게 하면은 내 책임이 없잖아요. 그래서 주님 맡기신 것은요, 끝까지 감당하려고 하는 거, 그게 지혜로운 길이라고. 내가 부족해도 맡겼으니까 완벽히 맡기는 게 아니잖아요. 부족해서 맡겼을 때는 그것을 잘 참고 견디는 이제 그런 것이 필요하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그런 마음 가지고 하고 있는데 하면서 그런데 하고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봉사를 하고 있는 중 힘이 든다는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봉사하고 있는 중에 힘이 든다는 생각이 자주 들었다. 봉사하는 게 힘들어요, 안 들어요? 힘은 원래 들지요.
힘이 드는데 힘든다는 생각이 자주 들었다. 근데 이건 원인이 여러 가지 있을 겁니다. 근데 왜 힘이 든다는 생각이 들까? 한번 요약을 해봅시다. 한번 추론해 보면은 힘이 드는 이유 중에 첫 번째는 봉사하는 게 조금 힘들다, 힘들다 생각이 드는 첫 번째 이유는요, 보통 첫째는 죄입니다. 죄는 힘을 빼거든요. 그 뭔가 내가 놓지 못하는 죄가 있으면은 죄는 도적과 똑같아서 봉사하는 힘을 자꾸 뺏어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죄를 안 놓으면은요, 죄가 자꾸 힘을 빼가니까 봉사하는 게 힘들다 힘들게 될 수 있는 거예요. 또 한 가지는 이제 신앙생활을 심플하고 간소하게 해야 되는데 히브리 12장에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했는데 무거운 거 있지 않습니까? 무거운 거. 그러니까 내가 짊어지지 말아야 될 짐을 짊어졌을 수도 있는데 어떤 사람은 봉사하다가 세상에서 별로 중요하지 않은 짐을 또 걸머지면요, 교회 봉사도 하고 이것저것 같이 하려 하다니까 힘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다른 짐, 무거운 짐을 짊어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힘들다 힘들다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마음이, 이제 봉사는 마음이 집중이 돼야 되거든요. 주의를 하는데 아주 이렇게 열심 품고 한 마음이 돼야 되는데 이 마음이 흐트러지면은 힘들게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에 어떤 각오를 하면서 이렇게 봉사를 해야 되는데 마음이 흐트러지는 뭔가가 생겼을 수 있습니다. 마음이 흐트러지고 마음에 틈이 생겼어요. 마음이 흐트러지면은 그러면 이제 힘들다 힘들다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또한 봉사하는 가운데 다른 사람과 비교해가지고 다른 사람은 이렇게 봉사 잘하는데 나는 이렇게 못하나, 자기도 모르게 비교해서 열등감 가져서 힘들다 이렇게 느껴질 수도 있거든요. 사람마다 다 달라요. 똑같은 사람 한 명도 없다고. 그래서 5달란트 받은 사람은 5 남겨야 돼요. 2달란트 받은 사람은 2 남기면 돼요. 1달란트 받은 하나 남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은 달란트가 많은 사람은 많이 남기는 게 맞는 거라고. 나는 달란트가 둘이면 둘 남기면 되는 거거든요. 양 가지고 주님 계산하는 분이 아니니까 자꾸 너무 비교하는 마음을 가져서 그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이유가 몸이 약해 그럴 수 있습니다. 힘들다 힘들다 그 생각이 자꾸 들면은요, 혹시 몸이 약한 것이 아닌지. 왜냐하면은 봉사하는 데는 힘이 있어야 되거든요. 힘이. 이제 몸이 약해지면은 봉사하는 데 굉장히 힘들 수 있어요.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은 또 잘 먹어야 되고 육신적으로도 건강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사람은 주의 일 때문에 하기 싫은 운동도 하고 주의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주의 일 때문에 건강을 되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원인이 여러 가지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힘들다 힘들다 이 말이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가 이제 이 말이 주변 사람들의 말이 이게 화살 중에 대표적인 게 말입니다. 말. 그래서 그들의 말은 뾰족한 화살이라고 그러잖아요. 마귀가 불화살을 날리는데 가까운 사람 통해서 불화살을 날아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속적으로 주변 사람들의 이 말 때문에 고통을 받아서 그것 때문에 힘들다 힘들다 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리고 이제 왜 힘들다는 생각을 하냐면은 그 중에 정말 주된 이유 중에 주된 이유가 뭐냐면은 이겁니다. 히브리서 12장입니다. 히브리서 12장에 2절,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저는 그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이 왜 십자가를 참으셨느냐? 뭐 때문입니까? 앞에 있는 즐거움을 위하여. 그래서 봉사하는 사람은 봉사하는 가운데 뭘 보냐 하면은 봉사하는 가운데 자기에게 맡겨진 일, 이건 보는데 일 넘어서 일과 관련돼서 주님이 주고자 하는 앞에 있는 즐거움. 예수님은 그 십자가라는 이 중한 일 앞에, 십자가를 앞에 두고 예수님은 이걸 왜 참으셨냐 하면은, 참을 수 있느냐 하면 앞에 있는 즐거움을 봤잖아요. 이 십자가를 통과하고 나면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구원될 수 있는 엄청난 즐거움을 받습니다. 우리가 봐요. 내가 이렇게 봉사를 내가 충실하게 하면은 그로 말미암아 주어질 앞에 있는 엄청난 즐거움과 영광, 이걸 봐야 되는데 봉사하는 일에 힘든 요건 보는데 요거는 마귀는 못 보게 하거든요. 지금 힘들고 스트레스받고 힘들고 요것만 보게 만들지 이거 넘어주시고자 하는 엄청난 영광이 있는데 그걸 못 보게 해주는 거예요. 만일 우리가 하루 봉사할 때마다 통장에 100억이 정확히 들어온다 합시다. 그러면 힘들어요, 안 들어요? 힘들어요? 야, 오늘 막 100억 벌었네. 그 다음날 또 100억 버는 날 봉사로 가는 날이니까 어때요? 할만해요? 그 정도 주는 게 아니잖아요. 봉사할 수 있는 기회 빼앗기는 것이 이게 얼마나 큰 손실인데 그걸 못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래는 봤는데 위는 안 보고 있잖아요.
그 너머에 주어질 엄청난 축복이라는 걸 못 봅니다. 그리고 이제 청년 같은 경우는 봉사하는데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이 문제가 왜 생기냐면 보통 이성 문제 때문에 생길 수도 있어요. 이성 문제. 이성 문제 걸리면요, 봉사하는 게 힘들어지는 거예요. 봉사 힘들어져요. 이성 문제 걸리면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결혼 상대자로 여겼던 사람이 아니 딴 사람하고 결혼해버렸어. 아, 이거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러면요, 힘이 쭉 빠져가지고 그때부터는 막 계속 힘들어. 주님은 다른 좋은 사람 줄 수도 있는데, 아, 이걸 내가 원래 생각했던 사람인데 딴 사람이 시집 가고 장가 가버리고 하면요, 나는 도대체 뭐야 이러면서요 힘 빠지는데 그것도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여러 가지 이유로 이제 힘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봉사라는 것은 원래 힘든 것이 맞잖아요. 그리고 또 고생하라고 봉사를 맡기는 거예요. 그런데 봉사를 하기 위해서 일단 못하는 경우는 뭐냐면, 원칙이 뭐냐면, 일단 봉사하다가 정말 힘들어서 못하게 되는 경우는 보통 병이에요, 병. 병들어서 몸에 힘이 없어지고 그러면 봉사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병들면은 몸으로 영광 돌리는데 몸 자체가 약해지면은 봉사를 할 수가 없게 되는 거니까, 봉사를 못하게, 정말 힘들어서 못하게 되는 주된 이유는 이거는 몸 때문에 그런 경우면 정당한 거지 않습니까? 그렇잖아요. 그 외에 다른 이유라면 주님 앞에 생각을 잘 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 봉사를 하고 있는 가운데 제 부족함이 많이 보였고 함께 교제하는 형제자매님께도 매번 힘들다고 간증을 드리는 게 눈치가 보입니다. 봉사를 하고 있는 가운데 부족함이 많이 보이죠. 봉사하는 가운데 자기 부족과 연약을 보이는 가운데서 배워가는 거예요. 그리고 매번 힘들다는 간증을 드리는 게 눈치가 보입니다. 그래서 말없이 봉사하면 문제될 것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힘들어하는 것도 누구에게 말하냐면은 가능하면 오래되신 분들, 뭐 전도인이라든가, 그리고 이제 좀 감당할 만한 사람들, 그런 사람에게 하는 게 낫지, 같은 나이 또래 동료들에게 얘기를 하면요, 그래서 얘기는 들어줘도 문제를 풀어주지는 못하는 거라고. 자, 문제가 생겼을 때 애들끼리 문제 생기면 애들끼리 얘기하면 풀리는 게 아니잖아요. 그런 문제를 풀어줄 아버지 어머니가 있는 것처럼 이제 여기 함께 교제하는 형제자매들께 매번 힘들다는 간증을 드리는 게 눈치가 보입니다. 눈치 보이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안 하면 돼. 어디다 하면 돼. 하나님 앞에 털어놓고, 그리고 오래되신 분들, 구원받고 오래되신 분들, 그리고 봉사를 많이 해보신 봉사회장님도 있고 어머니회장님도 있고, 뭐 이제 이렇게 앞서 일하는 분들, 집사님들도 계시고 하니까 그런 분들하고 이렇게 교제하면요, 많은 힘을 얻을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함께 교제하는 형제자매에게 매번 힘들다고 간증하는 것에 눈치가 보입니다. 그렇죠. 그런데 이런 반복적으로 힘들다는 말이 나올 때는 정말 힘든 것이 맞는 거예요. 이런 일이 지속될 때는 뭔가 원인이 있으니까, 여기 이제 집안 문제가 딱, 이게 이제 이런 말이 계속 나오는 것은요, 지속적으로 이렇게 풀리지 않는 거야, 뭐 하나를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집안 문제가 엮여 있는 경우도 있고, 이성 문제가 엮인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뭔가 하나 얽힌 것이 있는데, 이것이 해결 안 되면은 이런 마음이 계속 올라올 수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이제 그래서 연약한 저를 이미 알고 계시고 사용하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면서도 시간이 갈수록 힘들다는 간증은 숨기려고 하고 힘든 것들은 마음속에 계속 쌓여가고 자존감도 많이 낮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연약한 저를 이미 알고 계시고 주님은 아시죠. 머리털까지 다 세시고 계시니까 그 알고 계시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자, 어떤 경우에도 주님이 연약한 저를 알고 계시고 사용하시는 주님이라는 사실을 알면요, 이런 분 같은 경우는 지금 맡겨진 일을 꾸준히 계속하는 것이 그게 지혜일 겁니다. 그래서 시간이 갈수록 힘들다는 간증은 숨기려 하고 힘든 것들은 마음속에 계속 쌓여가고 자존감 낮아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 방금 말씀드린 대로 좀 오래되신 분하고 교제하는 게 좀 좋을 수 있어요. 그리고 특별히 전도인에게도 교제하는 경우가 좋을 수 있고, 그리고 원인이 뭔지를 찾아내서, 그래서 마음속에 쌓여 있는 것들, 그거 보통 좀 시간만 지나면 교제 가운데 다 풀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됩니다. 부족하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꼭 봉사에서 일을 많이 꼭 해야만 되는 게 아니고요. 그게 동참해서 조금씩 거두는 것만 해도 잘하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 힘이 들면은 그리고 또 좀 일을 좀 분산시켜도 괜찮아요. 이사야 40장 한번 찾아봅시다. 40장. 이사야 40장 29절부터 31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을 것이다. 자, 소년이라도 피곤하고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고 자빠지지만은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에게는 주님께서 능력을 주시기 때문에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이렇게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다. 플라이, 나는 겁니다. 그리고 달려갈 것이다. 그리고 여기에 워크, 걸을 것이다. 무슨 말입니까? 앙망하는 자는 독수리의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달음박질하여도 곤비치, 달음박질하는 건 달려가는 겁니다. 그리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로다. 어떤 사람이 얘기하더라고요. 여호와를 앙망하는 사람은 날아가지는 못해도 달려가지는 못해도 그래도 후퇴는 안 하고 한 걸음 한 걸음씩 나아가기는 하신다. 앙망하는 사람은 뒤로 물러가기는 안 한다 그 말입니다. 힘들어도 여호와를 앙망하면 주님께서 그 자리에서 한 걸음 한 걸음이라도 나아가게 하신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넘어지지 않는 강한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지만 그렇지 못한 제 모습에 주님께서 주신 말씀을 매일 듣고 또 매일 밤 기도로 간구해도 눈물만 나는 요즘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제가 어떤 마음을 가져야 주님 앞에 합당하게 해결할 수 있을지 고민이 되어 질문드립니다. 그래서 매일 말씀을 듣고 매일 기도하고 간구한다. 이걸 꾸준히 하시고 그래서 뒤로 물러가지 마세요. 있는 그대로 쭉 주님 받아주시는 분이고, 그리고 형제가 내게 죄 범하면 어떻게 하라 했습니까? 70번에 7번 용서해 주라 그랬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말입니까? 주님은 얼마든지 용서해 준다는 말씀인 거예요. 얼마든지. 그러니까 형제가 내게 잘못하면 70번에 7번 용서해 주란 말이 무슨 말이냐면 주님은 기꺼이 용서할 준비가 돼 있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연약하니까 주님이 필요한 거예요. 그래서 내가 연약하고 부족한 것이 보이면 보일수록 주님은 더 사랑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힘을 주시니까 어떤 경우에도 물러가지 말고 그리고 꾸준히 계속해서 이렇게 뒤로 물러가지 말고 나아가고 그리고 계속 힘이 들면요. 그러면은 이렇게 의논을 하는 것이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부서 안에서 뭘 맡고 있으면은 그게 전도인하고 같이 이렇게 상황을 얘기해서 봉사가 무거우면은 이렇게 나눠줘야 되는 거니까 나눠주고 해서라도 그렇게 해서라도 꾸준히 어떤 일이든 간에 맡았으면 연말까지는 무조건 가는 게 그 지혜로운 겁니다. 그렇죠? 예. 보통 임기가 1년이니까 연말까지는 가자. 연말까지는 걸어가자. 이제 이런 마음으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노는 사람은 없어야 될 겁니다. 너는 어찌하여 놀고 있느냐? 구원받고 시간 지났는데 아무 할 일 없다는 건, 그건 참 할 일 없다는 건 옳지 않습니다. 뭐라도 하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맡겨준 일에 대해서는 어떤 경우에도 뒤로 물러가지 말고, 그래서 힘들면 언제까지는 가야 됩니까? 주님 앞에까지 갈 때까지 하면 좋은데 가도 나는 연말까지는 가자 이런 마음으로 하는 게 좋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자비로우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의 보배로운 피로 구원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이 귀한 성경책을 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으로 교훈받게 해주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오늘 같이 하나님 말씀을 배우게 해주신 것도 감사드립니다. 가정가정마다 주님이 지켜주시고 마음속에 여러 가지 어려운 것들을 하감해 주시고 마음의 위로와 용기와 담대한 마음을 더욱 허락해 주옵소서. 우리 나머지 모든 삶 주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다스려 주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네, 수고하셨습니다.